결국 시신 없는 첫 재판. 전 남편의 시신은 찾지 못한 채 오늘 오전 이 고유정에 대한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. 재판에선 계획 범행이냐 아니냐를 놓고 검찰과 고유정 측이 처음으로 공방을 벌였는데요. 먼저 지난달 검찰에 송치됐던 고유정의 모습부터 만나보겠습니다.
왜 죽이셨습니까? 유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 없으십니까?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으세요? 남겨진 아이한테도 하고 싶은 말 없으신가요? 범행을 후회하시지 않으세요? 얼굴 한 번만 들어주십시오.
정말 결국 시신 없는 재판이 시작이 됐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렇죠? 양지열 변호사님. 우발적 범행을 주장하면서 수박을 써는 과정에서 전 남편이 성폭행을 시도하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
네, 똑같은, 그러니까 경찰, 검찰 수사 과정에서 초기에 나왔던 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. 사실 오늘은 첫 재판이라고 하지만 공판 준비 절차에서 뭐 고유정이 출석한 것도 아니고 본격적으로 공방이 시작된 건 아닙니다. 다만 어떤 주장들을 할 것이냐에 관한 정리 단계인 거거든요. 그 자리에서 나온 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우발적 범행이었다. 특히 이제 흉기를 가지고 있었던 부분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라 이제 수박을 쓰는 과정에서 가지고 있었던 것이라는 얘기를 반복했습니다.
근데 오늘 좀 유념해서 봤었어야 되는 게 범행 동기와 인터넷 검색, 이게 누가 봐도 사실 살해 동기로서 충분해 보이는데 그것조차도 살해 목적은 아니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그게 이제 계획, 사실은 시신 없는 사건이라고 하지만 이 사건에 있어서는 되게 시신 없는 사건은 시신이 없기 때문에 이게 살인 사건인지 아닌지조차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입니다. 그런데 거기서는 살인을 했다는 것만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신이 없다는 게 크게 그것 자체가 중요하진 않은데 결국 문제는 계획범죄이냐 우발적 범죄이냐에서 검찰이 지금 증거로 내고 있는 것은 고유정의 컴퓨터나 휴대전화를 압수수색을 했었을 때 뭐 남편을 해치는 도구라든가 아니면 그 이후에 시신을 훼손하는 데 필요한 어떤 것들을 검색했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그냥 본인의 동생의 평소에 관심 분야라서 검색한 거지 내가 남편을 해치기 위한 계획적인 살인을 한 것은 아니다라는 주장을 또 했습니다.
근데 이게 계속 검찰도 오늘 이 부분을 첫 재판에서 집중적으로 1000번 이상 범행 관련 검색했는데 계획 범죄가 아니냐. 근데 이 부분도 아무리 고유정 측이 계속 우발적 범행이라 해도 이게 쉽게 뭐 재판정에서 납득이 어려움지 않.
사실은요, 그러니까 시신 없는 거 관련해서 오히려 의미가 있다라면 저는 그래서 재판장 입장에서 봤었을 때 유기한 시신을 찾을 수 없을 만큼 철저하게 계획적인 범행이었다는 쪽으로 오히려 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거든요. 거기서 연결해서 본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한두 번 찾아본 거라면 우연히 겹칠 수가 있겠지만 저걸 검색한 시기 자체도 지금 검찰에 보이는 것처럼 딱 그 면접 교습과 관련된 재판이 이루어진 이후부터 갑자기 검색한 겁니다. 근데 그 횟수가 무려 1000번 가까이 되는 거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건 500번이 넘는데 이게 단순하게 본인도 아닌 동생의 관심사를 검색해봤다고 볼 수 있을지는 저는 재판장이 그렇게 믿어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인 만큼 첫 재판을 보기 위해 많은 시민들이 모였습니다. 목소리 들어보시죠.
어떻게 변론을 하고 또 뭐 고유정이가 어떻게 무슨 얘기를 했고 뭐 이런 것도 좀 확실하게 한번 들어보려고 지금 제주도에서 지금까지는 또 다른 강력 범죄들도 많았고 하는데 이번 사건만큼 사람들 분노를 일으키는 좀 제대로 처벌받고 하는 마음에 오는 거죠.
방청객들도 이 사건에 관심이 많고 좀 분노하고 있습니다. 정리해보면 결국 계속 재판이 거듭돼도 이 우발적 범행이냐 계획범죄냐 이 평행선만 계속 긋겠네요.
계속 그리고 다툴 수 있는 게 사실은 저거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우발범행이냐 계획범죄에 따라서 예, 물론 법정형은 5년 이상이고 사형 무기지만 양형 기준이 어마어마하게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 우발범죄일 경우는 10년 이하, 극단적인 경우는 뭐 집행유예까지 가능한데 계획범죄로 갈 경우에 요즘에 이제 살인죄와 관련돼서 25년, 30년 무기징역도 선고 가능한 그런 상황이라서 그것만을 다툴 텐데 말씀하신 것처럼 쉽게 거리가 좁혀질 부분이 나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증거로.
알겠습니다. 결국 시신 없는 첫 재판이 오늘 진행이 됐습니다. 고유정 관련 소식 짚어봤고요. 다음 주에 넘어가기 전에 오늘의 실시간 검색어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24절기 중에 가장 덥다는 대서. 이 관련 소식은 저희가 잠시 뒤에 짚어볼 거고요. 러시아의 군용기, 김성태 의원 얘기까지 짚어봤습니다. 이 보람튜브에는 제가 한번 봤더니 6살짜리 소녀의 유튜버, 저 이제 화면에 나오잖아요. 거의 1000만, 2000만 명에 가까운 유튜버 구독자를 갖고 있는 이 보람튜브의 회사 자체가 강남의 100억대 가까운 빌딩을 매입을 했다는 거예요. 갑자기 네 분 다 무슨 생각이 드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보람튜브의 이 어린 층을 공략한 이 유튜버의 성공 사례로 보니까 좀 귀엽긴 하네. 저도 처음 보는데. 보람튜브 얘기가 실시간 검색 계속 오늘
매달 수입이 한 수십억씩 된다고 그래요.
수십억의 수입을 통해서 강남의 빌딩을 산 얘기 실시간 검색으로 한번 짚어봤습니다. 자, 다음 주제 좀 빨리 넘어가 보겠습니다. 주제 같이 확인해 봅니다.